안녕하세요. 시골 목사입니다. 오늘은 출애굽기 십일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. 십일 장에서는 바로의 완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처음 난 것을 모두 죽이겠다고 경고하시는 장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일 절 보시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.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, 원어는 귀한 말로 이야기한다 라는 뜻으로 애굽인들의 감정을 자극하지 않도록 그들 몰래 엄밀히 전달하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라 하라 하시더니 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않게 하시리라고 출애굽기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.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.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, 출애굽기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얼굴을 안 본다고 했지만 모세는 바로의 앞에서 계속 머물면서 마지막 재앙에 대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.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, 밤중은 니산월 십사일 유월절 밤을 가리킵니다. 오 절 보시겠습니다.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. 애굽인들의 장례식 풍습 가운데 하나가 커다랗게 곡하는 것이라고 합니다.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개가 짖을 일이 없을 정도로 고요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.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, 이 말은 모세가 한 말입니다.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. 바로가 모세를 쫓아낸 것 같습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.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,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. 십 절은 지금까지 전개된 출애굽 전까지의 모든 상황을 개괄적으로 요약하는 말로 출애굽의 시기가 바로의 완악함으로 인해 모세의 호렙산 소명 사건 이후 거의 육 개월 이상이 지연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
이스라엘 백성의 애굽 탈출이 지연됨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보일 수 있으나 그 지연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백성에게 하나님을 계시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겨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